어르신들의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 주민참여 효도밥상. 식사 제공은 물론 건강과 안부를 함께 관리하고 있어 주민들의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지난 2일 상암DMC 봉사단이 효도밥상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일 마포구청에서 상암DMC 봉사단의 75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을 향한 후원금 기탁식이 진행됐습니다. 상암DMC 봉사단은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한 끼 식사와 안부를 책임지는 주민참여 효도밥상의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이홍주 마포복지재단 이사장, 정선화 상암DMC봉사단 위원장, 양상현 상암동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한편 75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은 어르신들의 주 6일 점심식사와 건강 등을 함께 관리해 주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